디딤돌 문제유형 65쪽 13번 설명하겠습니다. 9분의 4와 크기가 같은 분수 중에서 분모와 분자의 합이 65인 분수는, 자, 9분의 4와 크기가 같아요. 그러면은 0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되는데 나눌 건 없죠. 얘네가 서로 이렇게 서로 약분이 이제 더 이상 안 되는 상태의 기약분수라서 그럼 곱해봅시다. 지금 이 상태에서 분모와 분자의 합은 얼마입니까? 참고로 분자와 분모의 합은 그쵸, 13이죠. 자, 그럼 9분의 4에다가 가장 기본적으로 곱하기 2를 할 수 있겠죠. 그럼 곱하기 2를 해볼게요. 분모에도 분자에도 곱하기 2를 하면 얘는 18분의 8 되겠죠. 그럼 좀 해볼까? 그러면은 분모 분자의 합이 65인가 확인해보기 위해서 합을 했더니 26이야. 아, 아직 조금 멀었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앞에 맨 처음 거에서 다시 곱하기 3을 해봅시다. 그랬더니 얼마가 되냐면 9, 3, 27, 4, 3, 12가 되죠. 합은 얼마가 돼요? 둘이 더하면 39가 돼요. 가만히 봤더니만 합이 지금 얼마씩 커지고 있어요? 그쵸? 이런 규칙을 잘 봐야 돼요. 13씩 커지고 있네. 그러면 그 다음에 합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13씩 커지면 52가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요? 여기는 이제 얼마 곱하면 돼? 2 곱했고 3 곱했으니까 규칙적으로 4 곱해야 되겠죠. 4 곱하면 4, 4, 16, 9, 4, 36. 와우. 16 더하기 36 했더니 52 맞네. 우리 막 거의 점쟁이 됐다 이제. 그럼 52에다가 13을 딱 더하면 65가 나왔네. 지금 내가 원하는 답이 나왔어. 두근두근두근 내가 원하는 답이 얘예요. 9, 5, 45에 4, 5, 20. 그래서 60분의 25가 됐습니다. 그러면 분모 분자에 합친 건 65죠. 이렇게 풀어도 되는데 다르게 조금 생각해 볼게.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렇게 나열해가지고 규칙을 찾아도 되고요. 어떻게 할 거냐면 4 곱하기 네모, 9 곱하기 네모 이렇게 할 거잖아요. 얘하고 얘하고 더해서 65가 돼야 되니까 4 곱하기 네모 더하기 9 곱하기 네모가 65지요. 자, 네모가 4 곱하기 네모는 뭐 하는 거야? 네모가 4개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9 곱하기 네모는 네모가 9개가 있는 거죠. 그게 65인 거야. 그럼 네모가 모두 몇 개 있는 거야? 그렇지. 13개의 네모가 있어서 65가 되는 거죠. 어떤 수 문제에서 많이 풀었죠? 그럼 네모는 얼마를 곱하면 돼? 와, 5를 곱하면 되는구나. 4에다 5 곱하고 9에다 5 곱하면 45분의 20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풀 수가 있습니다.